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백사 번째 시간으로 사랑으로 드러나는 신앙, 사랑으로 드러나는 신앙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어, 대체로 어, 십일조라고 하는 것이 성도의 의무라는 것을 어, 압니다. 어, 요즘 시대에는 그 십일조가 옳은가에 대한 여러 토론들이 있는데, 음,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그 십일조의 예물을 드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이렇게 기도할 때 이렇게 종종 기도하는 것처럼 어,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마음은 내 삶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어, 순간순간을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을 담아서 드리는 것이 바로 십일조예요. 십일조. 이건 내가 내 실력으로 갖는 것이 아니고, 어, 내 능력으로 가진 것이 아니고 내 지혜로 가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갖게 되었다는 것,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 여러분 바로 십일조의 개념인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어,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러분 그냥, 어, 뭐 여러 의, 어, 더 나은 의견이나 토론들이 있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을 드린다는 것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 개념은 선한 개념인 거예요. 그렇다고 성경에 없는 개념도 아니고 말이죠. 예, 그래서 어, 어떤 뭐 여러분 한 번쯤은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서 이런 것과 관련한 어떤 영상들을 찾아보실 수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고 싶은 마음은 하나님 앞에 에, 드리는 것에 있어서는 적어도, 어, 그것이, 어, 뭐 옳다 그르냐를 따질 문제는 아니다. 이것이 가장 단순하고 쉬운 마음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마음으로, 어, 내 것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것, 여러분 그것은 너무나 귀한 신앙의 고백인 것이죠. 예. 만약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시간을 드릴 수 있어도 내 육체는 드릴 수 있어도 물질을 드릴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어쩌면 성경에서 말하게 하는, 마, 말하고 있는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예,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것은 십일조의 개념은 하나님 앞에 드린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라는, 어, 그 마음으로 드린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십일조를 하실 때 어느 정도의 기준을 가지고 십일조를 드리십니까? 예를 들면 월급만, 아니면 갑자기 들어온 모든 수입도 포함해서, 아니면 용돈까지, 예, 뭐 여러 가지 기준들 다 가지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 달에 들어오는 모든 수입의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믿음이 커가지고 하나님께 더 드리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이 뭐가 잘못이겠어요? 그죠? 아, 아, 나는, 어, 십일분의 일뿐만이 아니라 십분의 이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그렇게 드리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뭐, 뭐가 잘못이겠어요? 그렇잖아요. 신앙적으로 더 귀하고 하나님이 또 기쁘게 보실 수도 있는 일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굉장히 희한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께서 어, 더 드리겠다라고 하는 종교 지도자들을 지금 책망하시는 내용이 오늘 나오는 거예요. 네. 어, 제가 좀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십일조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드리겠다라고 하는 마음은 참 귀한 마음이고 복된 마음이에요. 그죠? 어, 오늘 본문도 그 얘기를 하고, 제가 좀 이따 설명하겠지만 오늘 본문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근데 예수님이 그 부분을 책망하고 계신 거예요. 책망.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종교 지도자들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여러분, 박하, 어, 음식의 향기를 내거나, 어, 약재에 사용되는 작은 풀, 어, 회향, 어, 이, 이 미나리과의 식물로서 약재와 조미료에 사용되는 것, 근채, 어, 초본 식물로서, 어, 양념이나 약재로 사용되는 작은 풀, 뭐 이런 그 작은 풀들까지도 어, 이 십일조를 드리겠다라고 하는 것이 이, 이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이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구약에서는 어, 이 십일조의 개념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어, 레위기 이십칠, 이십칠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을 쭉 보면은, 어, 무슨, 어떻게 정의하고 있냐면, 어, 곡식이나 나무 열매나 짐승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 그것이 십일조의 범위로 정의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 외에 아주 작은 풀까지도 십일조를 드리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마음입니까? 그죠? 어, 내가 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어, 계산하고, 어, 철저하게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귀한 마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책망. 왜 책망하고 계실까? 여러분, 답은 이십삼 절 후반절에 있어요. 그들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린 삶을 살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정의라는 것이 뭐냐? 크리스, 크리, 크리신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공의나 공평을 의미하는 거예요. 긍휼, 엘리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자비나 친절, 어, 또, 어, 이 개념은 구약의 히브리어의 헤세드의 개념이에요. 또 믿음, 피스틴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는 신실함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의 성품이면서 성도에게도 요구되는 성품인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리고 이웃을 향하여 요구되는 성도의 성품이에요.
예수님이 책망하시고 있는 건 이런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을 지키는 것은 더 열심히 있고 그리고 더 디테일하게 더 잘 지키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어, 그러나 어, 그건 선한 마음으로 그렇게 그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었던 것이 우리 이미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의 삶을 버렸다. 즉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그것 마음 없이 그렇게 어, 행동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되어 있어요. 네. 여러분, 이 미가서 육 장 팔 절이요. 참 음, 오늘 본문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구절이에요. 여러분 혹시 칠십인역이라는 음, 그 성경을 아세요? 예. 어, 바르세, 바벨론이 이제 페르시아에게 정복이 되고 다시 이제 알렉산더가 이 페르시아를 이제 멸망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알렉산더는 이제 단명했기 때문에 그의 부, 그의 부하들이 이제 지중해 연안을 이제 통치하게 되는데, 어, 그런 가운데 이 프톨레마이오스라고 하는 그 사람이 이집트 수리아 지역을 이제 다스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이 왕조의 이 세가 유대인들 칠십이 명을 시켜가지고 히브리어, 구약 성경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게, 네, 번역한 것이 바로 칠십인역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걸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이 칠십, 칠십인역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이걸 지금 왜 말하냐면 이 미가 육 장 팔 절을 칠십인역에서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하면서 본문에 사용된 정의, 긍휼, 믿음과 같은 순서의 단어로 이, 이 개념을 어, 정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본문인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성도에게 요구되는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에 대해서의 엄격한 그런 음, 것들을 가지려고 했을지는 몰라도 그것이 이웃 사랑으로 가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기도는 진짜 열심히 하고 성경은 진짜 열심히 보는데 어, 요즘 말 표현으로 굉장히 그 사람이 좀 사람이 비호감이야. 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 뭔가 굉장히 이기적이고 어, 뭔가 굉장히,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어, 사랑이 느껴지지 않는. 예. 근데 기도는 너무 열심히 하고 성경은 너무 열심히 보는 사람들. 예.
그리고 어, 그 자기 중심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 불신자들을 배척하고 어, 마치 그들과 우리는 다른 존재인 것처럼 어, 이렇게 여기는 예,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물론 구원받은 입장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다른 존재죠. 그러나 어, 우리가 그들을 뭔가 이 악한 존재로 여기는 것은 굉장히 잘못된 일이잖아요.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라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어, 말씀하셨는데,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막 기도는 막 열심히 하고 하는데 예, 다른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왜 어, 오히려 더 날카롭고 오히려 더 까칠하고 오히려 더 예민할까? 예. 여러분, 우리 각자 각자 그런 성격이 있겠지만 어, 그런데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왜냐하면 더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대하고 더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라면 아, 나는 구원받았는데 저 사람은 구원받지 못했구나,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품어야 되는데, 오히려 내 엄격한 지식과 내 엄격한 기준으로 그 사람들을 정죄하고 마치 악하고 못난 사람처럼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 이, 이, 사, 어, 이 세상에 나가서 어, 만나고 싶은 사람이 돼요. 만나고 싶은 사람. 네, 만나고 싶은 사람. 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음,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나의 이 부족을 깨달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어, 예수님 믿고 나서 우리 그 참 많이 깨닫잖아요. 어, 근데 그 부족을 깨달은 것을 가지고 그냥 아, 회개하면 돼, 난 그러면 되는 거야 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그 부족을 깨달았다면 그 부족을 가지고 싸워가면서 변화되고자 애쓰는 그, 그 믿음의 싸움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늘 이 회개라는 그 개념 안에 안주해가지고 어, 그냥 부족은 알고 있으나 주님이 다 용서해 주셨다라는 것에 안주하고 성화의 삶을 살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결국 그것이 세상에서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린 우리의 나, 나 자신의 부족을 누구보다 나 자신이 다 잘 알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 모습을 가지고 싸워가는 거예요. 아, 저질러 놓고 머리 꽁꽁 치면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고. 어.
잘 욱하는 사람이 욱욱하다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어, 조금씩 변화돼가지고 응? 하다가 어? 하고 목 오기 전까지 올라올 때까지 있다가 참고, 여러분 그게 신앙의 변화예요. 신앙의 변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아, 제, 제가 이런 얘기하기 참 부끄럽긴 하지만 아, 좀, 음, 음, 좀 따뜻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어, 그렇게 되기 위해서 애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그렇게 대하셨기 때문이에요. 네. 그렇게 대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저는 지난주에 거룩이나 믿음을 자기만의 기준으로 이 잘못 정해놓은 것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거룩함을, 우리의 믿음을 다른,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또 불신자들을 배척하는 데 사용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의 그, 그 정말 아름다운 질서인 거룩과 믿음이 어, 불신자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어, 우리를 통해서 어, 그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할 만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죠. 네, 좋아할 만한 모습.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정의와 긍휼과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 사랑을 아는 자로서 무엇보다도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게 우리 성도의 본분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 사랑은 그런 거잖아요. 음, 어, 내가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어, 아니면 그것이 에, 선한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해야 되는 에, 그런 어떤 의무감이나 책임감으로 되어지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죠? 어, 그 표현할 수 없는 어, 우리의 그 자연스러움과 어, 그 감정의 에, 그 숭고함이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에, 사랑이라는 단어, 이 사랑이라는 것에 있어서, 그죠? 에. 어, 교회에서 되어지는 일들이, 교회 성도들이 행하는 그 어떤 일들이 선해 보이거나 어, 또 그것이 나를 선하다고 증명되는 것 같아서 여러분 에, 사랑을 행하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오히려 그것은 안 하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비롯되어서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사람이 되는 것, 여러분 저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이십삼 절의 말씀처럼 어, 교회에서만 열심을 가지는 사람들이 아니고 어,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행함만 열심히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 정말 그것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여러분 그것을 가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 성도들의 본분인 것이요, 본분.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은 그렇게 살지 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율법적 행위가 아무런 의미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 이십사 절에 하루살이와 낙타의 비유도 같은 맥락에서 어, 이렇게 이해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이 작은 것들은 더 걸러내고 큰 거는 이렇게 삼키려고 한다는, 결국 율법의 정신을 어, 잃어버리고 있는 거죠. 율법의 정신. 예. 그러면서 이 비유를 어, 이십오 절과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너희 겉과 속이 다르다. 너희 겉과 속이 다르다. 예. 여러분 우리가 가지는 어, 신앙을 가-, 어, 지키기 위해 가지는 그, 어, 아름다움, 여러분 그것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어, 불편하게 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한다면 여러분 그것이 저 과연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일까? 여러분 이 얘기는 죄와 어, 타협하자는 이야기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예. 이 이야기는 어, 우리가 신앙을 감추면서 세상 가운데서 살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적 행위가 어, 다른 사람들도 충분히 납득될 수 있는 사랑으로 드러나야 된다는 것. 여러분 저는 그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요구합니다. 이사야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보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이사야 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의 악한 행동을 그치는 것, 결국은 이웃 사랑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예레미야 이십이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어, 여러분, 우리의 신앙과 어, 우리의 교리와 우리의 지식이 남을 정죄하는 것이나 남을 어, 무시하는 것이나 남을 배척하는 것으로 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 서두에 십일조의 개념을 이야기했지만 여러분, 그것도 내가 가질 수 있어서 가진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나로 하여금 은혜 주셔서 그 개념을 가질 수 있게 한 거잖아요. 자랑할 것이 여러분 하나도 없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오직 우리의 자랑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자랑하는 마음, 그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마음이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기억하는 그 마음이면 여러분, 그것이 정죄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가는 거예요. 사랑. 제가 늘상 얘기하잖아요. 어려운 일 당할 때 너 기도 안 해서 그러지. 여러분, 그건 성경이 가르치는 가르침이 아니라니까요. 성경이 가르치는 가르침이 아니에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 너 말씀 안 봐서 그렇지. 여러분, 그건 성경이 가르치는 가르침이 아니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말씀 받기 때문에 늘 어, 좋은 일이 일어나고 기도했기 때문에 여러분 늘 좋은 일이 일어납니까? 그게 성경의 가르침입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연단을 위해서라도 고난을 당할 때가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 분명히 있어요. 근데 너무 세상적 논리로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것만큼 하나님께서 보상하신다고 생각하는, 그걸 그 보상을 세상의 보상으로 생각하는. 예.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 다 알다시피 다윗도 사도 바울도 베드로도 다 고난이 있었단 말이에요. 고난이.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 기도, 또 뭐 말씀, 지식, 어, 신앙적 행위, 여러분 이것이 절대로 절대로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데 사용돼서는 안 돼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지는 일에 우리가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내가 더 섬기고 내가 더 희생하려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의 마음, 그 따뜻한 마음들이 어, 드러나야지. 여러분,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아, 예수님인 사람이 좀 다르구나. 여러분, 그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아, 그래. 회개해야 돼, 회개. 아, 회개. 어, 우리의 부족함을 누구다, 누구보다 나 자신이 잘 알고 있어서 어, 참 회개할 것들이 많잖아요. 그죠? 아, 내가 그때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으면 됐는데.
그래놓고 또 가가지고 어떤 상황이 닥칠 때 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되는데. 그리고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대하시는 그 사랑을 나도 어, 알고 있는데 어, 그걸 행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주님, 나에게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특히 가정에 안 믿는 분들이 같이 사시는 분들이라면 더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어. 예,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때 어, 똑같이 다투려고 하지 않고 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 넘기고 이해하고. 음. 억울하죠? 어, 답답하죠? 내가 더 정의로운 것 같은데 답답하죠? 여러분, 그 모든 인간이 가지는 마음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주님 앞에 와서 우는 거예요. 주님 앞에 와서. 저렇게 주님 앞에 와서 웃는 거예요. 저렇게. <laughs> 네, 여러분, 그래야 되는 거예요. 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많이 이야기해요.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인간의 관점이에요. 인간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이 가장 억울하신 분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 일을 할 이유가 없으셨던 거예요. 고난을 당하실 이유가 없으셨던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시지 않아도 하나님이신 그분이라면 모든 것이 가능하셔서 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 수 있는 어, 그, 그 어떤 다른 길도 음, 만들 수 있었겠죠. 하나님이시니까. 처음부터 어, 영원전부터 이 세상을 계획하셨을 때, 그죠? 예. 어, 그건, 그건 인간의 생각이에요. 인간의 생각, 인간의 관점으로 가장 억울하신, 예, 고난당하실 필요가 없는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저 여러분을 살려내기 위해서. 여러분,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니까, 어, 그 사랑을 이미 경험한 사람들이니까 어, 우리 교회에서도 또 가정에서도 또 직장에서도 내 성질 그대로 드러내지 않고 조금 참고 이해하고 받아주고 사랑하고, 말하고 싶은 것이 욱 올라올 때 한번 참고 입 안 다물고, 어, 억울한 일이 있을 때 우린 늘 우리가 제일 정의로워 보이죠. 근데 억울한 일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와서 우는 거예요. 예. 여러분, 그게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가진 사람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간다는 것이 어쩌면 그렇게 살아야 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따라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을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고난스러울 수 있어요. 그럼 그런데 우리가 그, 그 길이, 이 살아가는 이 걸음이 고난으로 여겨지지 않잖아요. 왜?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복된 곳이, 복된 길이 이곳이며 이 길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 의지하면서 그 십자가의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우리가 더 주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기를 힘씁시다. 그래서 내 마음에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랑을 깊이 채웁시다. 그리고 그 깊이 채워진 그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냅시다. 나의 성격 그대로가 아니라, 나의 예민함 그대로가 아니라, 나의 까칠함 그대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흘려보냅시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게 우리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